안녕하세요. 이니메이크업입니다. 얼굴을 가렸는데 제 얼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거는요, 눈썹을 잘 그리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눈썹을 그리기 이전에 눈썹이 그려지려면 어쨌든 피부의 본 바탕에 베이스가 깔려 있어야 돼요. 피부에 두께감을 조금 주셔야지만 눈썹을 그릴 수 있고, 그 다음에 바탕을 깔아야지만 색감을 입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피부를 먼저 간단하게 깔아보고, 제 얼굴에 깔아보고 그 이후에 눈썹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면요, 눈썹이 거의 지금 보는 상태에서 좀 가까이 보여서 조금 진해 보이긴 하지만 나가면은 거의 눈썹이 없다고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었어요. 제가 메이크업 시작하기 이전에는 굉장히 눈썹에 대한 컴플렉스가 있어서 눈썹도 못 그릴 뿐더러 이제 메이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눈썹 그리는 거는 좀 자신이 있어서 어쨌든 간에 이제 문신을 하지는 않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우선은 눈썹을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피부를 까는데 우선 보통 프라이머로 광을 주시고, 제가 메이크업 팔레트판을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어쨌든 제가 <laughs> 사용할 거라서 또 여러분들도 그렇긴 하겠지만 소독을 좀 할게요. 와우! 소독을 하고요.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는 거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피부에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적당량을 묻혀서 넣어주시고요. 그래서 얘로 먼저 제가 퍼프를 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얘로 우선 내 피부에 어쨌든 깔아보도록 할게요. 저는 거울을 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거울을 좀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라인 쪽에 살짝씩, 와우, 눈곱이 껴있어요. 건조해서 그런지 눈곱이 잘 끼네요. 어쨌든 안쪽에 이런 식으로 안에서부터 발라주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야지 사이드로 갈수록 여러분들이 양이 줄어들면서 경계가 덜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안에서부터 펴바르는 게 중요해요. 안에서부터 계속 펴발라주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바깥쪽 방향으로 쓸어서 눈썹을 제가 그릴 거기 때문에 어쨌든 그 위에도 바탕이 깔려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밀어서 전체적으로 싹싹싹싹 싹 해주시고요. 입가 근처에도 살짝 발라주시고, 끝까지 정리를 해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눈썹. 제 눈썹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요렇게 생겼다는 거, 조금 양이 없다는 거 <laughs> 기억을 해주시고. 자, 요런 본바탕이 깔렸으니까 이제 자, 요 정도 했어요. 제 피부가 좀 그래도 깨끗해진 것 같긴 해요. 커버력은 뭐 그렇게 많이는 안 했어요. 왜냐면 오늘은 눈썹만 딱 보여드리는 시간이기 때문에 좀 간단하게 마무리했는데, 이 상태에서 여러분 파우더를 한번 여기 위쪽에 조금 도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왜냐면 유분기가 조금 이렇게 남아있잖아요. 리퀴드 파운데이션이라든지 이런 제품들은 유분기가 좀 남아있기 때문에 파우더로 한번 눌러줘야 돼요. 안 그러면 그 유분기 있는 상태에서 눈썹을 그리거나 섀도우를 하거나 하게 되면 얼룩이 지거나 잘 발림성이 좀 안 좋게 되거든요. 그래서 파우더로 유분기를 잡아준 다음에 그 이후에 어쨌든 눈썹을 그려주는 게 맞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파우더를 소량 도포를 할게요. 그래서 가루 파우더를 가지고 이런 붓으로 한번 쓸어 보겠습니다. 터치를 해서 티슈에 양을 좀 조절해서 가루기 때문에 좀 날림 때문에 살짝 눌러준 다음에 이런 쪽에 살짝 눈썹 쪽이랑 뭐 어찌됐든 뭐 저는 눈썹을 할 거지만 사이드 쪽도 살짝 제가 해볼게요. 그래서 쓸어주세요. 눈 밑에도 쓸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눈가 쪽도 좀 할까요? 좀 양이 많았어요. 와우, 양이 많았지만 조절을 잘 해서 그래서 눈가 쪽도 좀 하고요. 눈썹을 그리실 때는요, 여기 보시면은 에보니는요, 미술하실 때는 우리가 이런 사비연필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저희는 이거는 에보니 같은 경우에는 도화지에 그리는 게 아니라 눈썹에, 사람 얼굴에 그릴 수 있는 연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보니가요. 그 다음에 요 사선 브러쉬가 있어요. 사선 브러쉬는 보시면 사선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눈썹 모양을 조금 더 갸냘프게 좀 잡아줄 수 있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에 요 스크류 브러쉬가 있어요. 요 스크류 브러쉬는 스크류 모양처럼 생겼잖아요. 근데 요거는 눈썹 결을 정리를 하거나 아니면 색감을 조금 그라데이션이 좀 잘 돼 보이게끔 해주는 요 스크류 브러쉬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조금 내가 눈썹 그리는 게 힘들다 요걸로 그러면 요런 보시면은 펜슬? 브로우 펜슬로 그려주셔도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쨌든 눈썹을 완성을 할 건데 우선은 볼게요, 여러분들. 눈썹에서는요, 딱 세 가지 지점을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보시면요, 콧볼 안쪽에서 여기 들어간 지점 있죠? 이 부분에서 에보니를 놨을 때 이 부분이 앞머리가 돼야 되는 거예요. 표시가 지금 보이시나요? 앞머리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콧볼에서 눈동자 끝을 살짝 안에 들어온 이 부분이 눈썹 산이 돼야 돼요. 이 부분이. 그 다음에 보시면은 콧볼에서 눈꼬리 간 이 지점이 눈썹 꼬리가 되면 돼요. 저는 어느 정도 모양은 나와 있어요. 근데 <laughs> 너무 연해서 얘를 좀 메꿔줘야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보시면은 우선은 제가 눈썹을 에보니로 살짝 잡아볼게요. 자, 좀 가까이 갈게요. 네, 이렇게 에보니로 앞에부터 살짝 들어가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여기 산 라인부터 좀 잡으셔도 돼요. 산 라인부터 좀 잡아서 들어가셔도 돼요. 조금씩 메꿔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잡아서 산 부분 조금 메꿔주시고요. 꼬리 부분까지 살짝 살짝 메꿨어요, 지금. 우선 식으로 에보니를 사용해서 틀만 살짝 만들어주는 거예요. 근데 앞에는 너무 진하게는 하지 마세요. 왜냐면 눈썹은요, 여러분들 앞에가 좀 연해야 되고요. 뒤로 갈수록 좀 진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앞에가 진해버리면 좀 앵그리버드처럼 딱 끊겨져 보이는 느낌이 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뒤로 가실 때 또 중요한 부분은요, 더 얇아지셔야 돼요. 앞에 부분보다. 그걸 좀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자, 이젠 스크류 브러쉬로 한번 정돈을 하고 살짝 이제 사선 브러쉬로 색감을 좀 채울게요. 브라운 계열을 사용하셔가지고 사선 브러쉬로 이렇게 채워보시는 거. 안에를 이렇게 메꾸시는 거. 지금 브라운 계열 보시죠? 그래서 얘로 살짝 메꾸시고, 색깔은 뭐 본인이 정하는 거니까 어쨌든 좀 연한 걸로 오늘 해볼래 하면 좀 연한 걸로 잡아주시고, 그리고 뒤쪽 라인까지 끝까지 잡아주세요. 앞에 부분을 조금 이렇게 결 쓸듯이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쓸듯이 진행을 하시고 쭉쭉 진행을 해주세요. 이런 부분이 조금 메꿔졌죠? 그 다음에 좀 진한 섀도우를 가지고 뒤에까지 조금 메꿔주세요. 뒤에까지 좀 메꿔주시고 뒤까지 쭉 들어갈게요. 이런 식으로. 조금 메꿔져 들어가고 있죠? 얘로 다시 한번 쭉 해서 뒤에까지 깔끔하게 메꿔볼게요. 조금씩 색감이 맞아가고 있죠? 이렇게 해서 앞에 부분이랑, 그러니까 어쨌든 여러분들 사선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방향을 이쪽으로 가게 되잖아요. 가고자 하는 방향이 보시면 이게 짧아야 돼요. 만약 이렇게 역행을 하게 되면은 붓이 막 꼬꾸라져요. 그래서 요렇게 하셔가지고 요런 방향으로 쭉 진행을 해주시고요. 그라데이션이 정말 중요하다는 부분. 그리고 앞에 부분은 이게 좀 딱 끊겨 보이잖아요. 이 부분은요, 스크류 브러쉬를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근데 얘를 여기 부분에 그냥 놓고 하지 마시고요. 그 앞쪽 부분에 살짝 당겨서 해보세요. 그러면 조금 더 경계 부분이 풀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돼요. 좀 자연스럽게. 아, 콧물이 너무 나네요. <laughs> 그 다음에 제가 얘로 살짝 뒤에를 좀 잡을 거예요. 얘는 뭐냐면 우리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펜슬 있잖아요. 펜슬, 아이브로우 펜슬로 살짝 뒤에를 잡을게요. 좀 진해야 돼서 뒤쪽은 살짝 진하게 조금 잡고 있죠, 지금? 그러니까 다양하게 여러분들 사용하시면 돼요. 본인에 맞는 걸로 에보니가 편하다 에보니로 하시면 되고, 약간 아니면 아이브로우 펜슬이 편하다 하면 펜슬로 진행을 하셔도 되고, 그거는 개인 취향인 것 같아요. 이제 개인 취향 잘 그려지시는 걸로 갖다 그리시면 되고요. 봤을 때 눈 밑에까지 쭉 들어가서 어쨌든 스크류 브러쉬를 가지고 이 부분을 조금 정리를 할게요. 제가 잘못 그려진 부분은 또 스크류 브러쉬로 조금 정리를 해 들어가도 괜찮아요. 요렇게 이런 식으로 조금 위에도 살짝 정리를 해주시고, 어때요? 많이 다르지 않나요? 봤을 때 슬픕니다. 그래도 뭐 메이크업이 있으니까 좀 슬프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살짝 그려주시고, 모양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뭐 뒷부분 더 채우셔도 돼요. 어쨌든 그라데이션에 좀 힘을 주셔가지고 그리고 제가 요 끝부분을 조금 더 깔끔하게 하고 싶다 하면은 여러분들 컨실러 사용하시면 돼요. 컨실러로 밑에 부분을 조금 정리해 주시면 되거든요. 그거를 정리를 해주시는데 약간 브러쉬를 좀 납작한 브러쉬를 좀 들어서 얘로 요 밑에 부분을 조금 밑에 부분을 수정을 좀 해볼게요. 그래서 자 보시면은 요렇게 해서 살짝 보이시나요? 요렇게 컨실러로 샥 샤프하게 지워주시면 돼요. 그래서 얘를 가지고 여러분들 얘를 퍼프로 두드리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자 보실게요. 살짝 두드리고요. 그러니까 내가 그 지운 티는 좀 안 나게끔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스크류 브러쉬로 살짝 지워줘 보세요. 약간 이런 식으로 살짝 어때요? 여러분? 마법, 서프라이즈 마법. 놀랍죠? 자, 이렇게 어때요? 엄청 깔끔해졌어요. 어떠세요? 샵. 와우. 뷰티풀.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보세요. 눈썹이 좀 깔끔해 보이지 않아요? 아, 여기 좀 제가 정리를 좀 해줘야 되는데 나중에 눈썹 칼로 좀 정리를 해야겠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와우, 눈썹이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어요. 어때요? 반 여기를 보시고 여기를 한번 보세요. 어때? 좀 많이 다르지 않나요? 눈썹에 있고 이게 있고의 없고의 차이를 보시면은 정말 놀랍지 않나요? 조금 더 이뻐 보이지 않아요? 여기는요. 와우, 지문미 요렇게 눈썹이 앞에서부터 갈수록 뒤로 갈수록 좀 진해졌죠. 요거를 기억해야 돼요. 첫 포인트는 앞에가 연하고 뒤에가 진해진다. 그 다음에 보시면은 앞에서부터 뒤로 갈수록 얇아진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웬만하면요, 보시면은 앞머리랑 요렇게 뒷꼬리가 있잖아요. 너무 꼬리가 떨어지면 안 돼요. 앞머리보다는. 그래서 앞머리와 꼬리 부분을요 거의 비슷하게 해주거나 아니면 앞머리보다는 꼬리가 조금 더 올라가게끔 좀 잡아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눈썹을 3등분을 하셨을 때 등분이 거의 일치해야 돼요. 어떻게 일치하냐면은 요렇게 눈썹과 여기 중간 부분 그리고 요 중간 부분에서 보세요. 여기까지의 거리. 그 다음에 산과 꼬리까지의 거리. 여기가 3등분이 돼야 돼요. 보세요. 꼬리와 산, 그 다음에 산과 여기 부분, 여기서 앞머리 부분. 그러니까 요 세 등분으로 했을 때 그 부분이 거의 비슷하게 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자연스러운 눈매가 연출이 되고 균형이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3등분 기억하세요. 앞머리, 중간, 중간에서 산, 산에서 꼬리. 요 세 등분이 딱 비슷비슷해야 된다는 거. 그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쨌든 앞머리에서 뒤로 갈수록 진해지고, 그 다음에 앞머리에서 뒤로 갈수록 어때요? 얇아지고, 요것만 기억을 해주시면요. 눈썹은 어렵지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눈썹을 요거를 그리는 연습을 많이 하시고요. 두께는 뭐 나름대로 본인이 조절을 해주시면 되는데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일자 형태에 살짝 곡선 형태가 유행을 좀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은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laughs> 어쨌든 before, after. 안녕. 이니메이크업이었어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